안녕하세요. AWS Builders 온라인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클라우드의 시작 AWS 보안 지원 프로그램 알아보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한 AWS 솔루션즈 아키텍트 이진혁입니다. 오늘의 발표 순서입니다. 먼저 에이더블유에스에서의 책임 공유 모델을 소개하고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고객들을 위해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보안 프로그램들 종류를 고객의 AWS 도입 단계와 관련하여 간단하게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보다 자세히 프로그램들에 대한 소개를 하고 상황별로 어떻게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좋을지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AWS 보안에서의 책임 공유 모델입니다. 저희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Shared Responsibility, 우리말로 책임 공유 모델이라는 것을 고객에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책임 공유 모델은 에이더블유에스와 고객이 책임을 공유한다는 것인데요. 보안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아이티 리소스의 infrastructure에 대한 보안은 에이더블유에스가 책임을 지고 관리하며 고객의 AWS 계정에 대한 관리나 클라우드 내에 저장된 데이터 및 고객이 선택하여 사용하시는 서비스에 대한 보안 설정 등은 고객이 직접 책임을 지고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에이더블유에스에는 굉장히 다양한 보안 서비스가 있고 고객의 비즈니스 성장에 따라 계속해서 변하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안전한 환경을 만들고 유지하는 것은 그리 간단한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해드릴 에이더블유에스의 다양한 보안 프로그램을 관심 있게 들어주시고 안전한 AWS 클라우드 환경을 만들고 운영하는 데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고객의 AWS 도입 단계와 관련하여 어떤 지원 프로그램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보안 지원 프로그램은 총 여덟 가지로 Security Baseline Self Test Script, Startup Security Baseline, Security Health Improvement Program, Security Snapshot, Activation Day, Security Maturity Model, Security Improvement Program, 그리고 Enhanced Cloud Security Assessment입니다. 고객이 에이더블유에스를 도입하는 과정은 크게 여섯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AWS 계정을 생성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AWS 계정을 만들어 콘솔에 들어가 보기도 하고 아이에이엠 사용자를 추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AWS 서비스를 학습하는 단계로 이어집니다. 이 학습 단계에서는 책이나 동영상 학습 자료를 보며 AWS 개념과 서비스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마존 이씨투라고 하는 computing resource를 생성하여 간단한 웹서버를 생성해 보는 등의 작업을 합니다.
학습 단계가 끝나면 AWS를 실제로 도입할지, 어떤 서비스를 비즈니스에 활용할 수 있을지 검토 및 기획을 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보다 구체적인 기능을 확인하기 위해 피오씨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검토 및 기획 단계가 끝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비즈니스 workload를 AWS에서 구현할 것인지 설계를 하는 단계에 들어가며, 이 단계에서는 상용 서비스를 개발하고 운영할 때 필요한 다양한 조건들을 구체화하고 검토합니다. 설계 단계가 끝나면 개발이 진행되고 개발이 완료되면 서비스 운영과 지속적인 확장을 하게 됩니다. 일단 AWS 계정이 생성되고 나면 그 계정을 잘못 관리했을 때 치명적인 보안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AWS에서는 고객이 AWS 계정을 생성하고 학습하며 운영 및 확장을 하는 모든 단계에 걸쳐 보안을 강화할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무료로 제공되는 것도 있고 유료로도 제공되지만 고객이 활용하기에 따라 보안 운영 관리적인 측면에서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먼저 AWS 계정을 생성하는 단계부터 살펴보면 AWS 계정이 침해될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계정에 대한 보안 설정을 자동으로 진단하여 리포트 형식으로 제공하고 개선 방법까지 안내하는 Security Baseline Self Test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AWS Samples라고 하는 GitHub 저장소에 업로드가 되어 있으며 누구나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WS를 학습하며 resource를 만들고 삭제하는 과정에서 취약한 보안 설정으로 인해 보안 리스크가 생기는 것을 완화하고 이후 설계 및 개발을 진행할 때 미리 알고 있으면 좋은 보안 지식을 제공하기 위해 Startup Security Baseline이라는 프로그램을 공개된 워크샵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Startup Security Baseline은 원래 초기 스타트업 고객의 환경을 고려하여 기업의 성장 속도를 저하시키지 않으며 안전하게 AWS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기반을 마련하는 framework인데요. AWS의 계정 보안에 대한 내용뿐 아니라 workload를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workload 보안에 대한 내용까지 안내하고 있으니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검토 및 기획 단계인데요. 이 단계에서는 Activation Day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Activation Day는 시나리오 base로 AWS 보안 서비스를 활용하는 법을 실습을 통해 익히는 프로그램인데요. 많은 기업들이 자신들의 비즈니스를 검토하고 기획할 때 보안을 놓쳐 이후 보안 위협에 노출되거나 다시 보안을 적용하여 설계를 변경하느라 많은 시간과 resource를 낭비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비즈니스를 검토하고 기획하는 단계에서 미리 Activation Day 프로그램을 활용하시어 비즈니스를 설계할 때 어떤 보안 항목들이 검토되어야 하는지 사전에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계는 설계하는 단계입니다. 설계하는 단계에서는 비즈니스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조건들을 구체화하게 되는데요. 이 단계에서 반드시 개발과 운영 과정에서 보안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때는 앞서 말씀드렸던 Activation Day와 Security Snapshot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ecurity Snapshot은 보안 설정 검사를 자동화하고 발견된 문제가 있는 경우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권장 조치 정보를 분석 리포트와 함께 제공하게 되는데요. 이 Security Snapshot 프로그램은 저희 AWS 보안 specialist가 AWS 보안에 대한 best practice를 기준으로 가이드를 제공하니 설계 단계에서 보안 구성을 검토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개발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잦은 구성 변경으로 인하여 꼼꼼하게 신경 쓰지 않으면 보안 리스크에 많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도 마찬가지로 Security Snapshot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보안 설정 검사를 자동화하고 문제가 발견될 때마다 조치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영 및 확장하는 단계인데요. 이 단계에서는 지속적인 클라우드 보안 형상 관리와 함께 새로운 보안 리스크에 대한 대비 방안이 필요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따라서 Security Snapshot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지속적인 보안 진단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도 있고, Security Maturity Model 프로그램을 통해 내가 부족한 보안 항목을 자가 진단하여 보안을 강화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신청하는 데 아무런 조건이 필요 없는 프로그램들이었는데요.
비용이 들거나 혹은 지난 일 년간 십 케이 이상 AWS를 사용했어야 하는 등의 신청 조건은 필요하지만 보다 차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먼저 Security Health Improvement 프로그램의 경우 지난 십이 개월 동안 AWS 사용 요금이 십 케이 이상이어야 하는 조건이 있지만 데이터 기반으로 고객의 보안 상황을 점수화하고 차별화된 분석 리포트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고, Security Improvement 프로그램은 Enterprise Support Plan을 구독해야 하지만 템이 직접 고객과의 인터뷰 및 진단을 통해 선제적으로 보안 리스크를 식별하고 보안 체계를 개선할 수 있도록 분석 리포트 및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Enhanced Cloud Security Assessment는 고객의 운영 환경에 최적화된 보안 best practice 모델을 제안하여 as-is 아키텍처의 보안 취약점을 분석하고 이를 개선한 뒤 to be 아키텍처를 설계하여 제안하는 유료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각각의 프로그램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프로그램은 계정 생성 단계부터 활용할 수 있는 Security Baseline Self Test 스크립트입니다. Security Baseline Self Test 스크립트는 AWS 계정을 보호하기 위한 기본적인 보안 설정을 점검하는 스크립트입니다. 점검을 수행하려면 진단이 필요한 AWS 계정의 IAM user를 생성해야 하고 AWS Samples GitHub repository에서 스크립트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야 합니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스크립트의 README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현재 한국어와 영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README의 설명에 따라 진단을 진행하면 AWS 계정 보안에 관련된 best practice 기반으로 하여 점검을 진행하고 자동으로 레포트 파일을 생성하게 됩니다. 고객은 결과 레포트를 보시며 어떤 리소스의 보안 설정이 취약한지 확인할 수 있고 조치하는 방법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Security Baseline Self Test 스크립트는 AWS Organization에 등록된 모든 AWS account를 자동으로 검사하지는 못하여 만약 AWS Organization에 등록된 모든 account에 대한 진단이 필요하다면 각각의 account에서 독립적으로 스크립트를 반복 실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Startup Security Baseline입니다. Startup Security Baseline은 초기 startup 환경을 고려하여 비즈니스 민첩성을 저해하지 않으며 저비용으로 설정 및 조치가 가능한 최소한의 보안 규범을 안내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총 열두 개의 계정 보안 지침과 열다섯 개의 workload 보안 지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각각의 항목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포함된 가이드 문서와 공개된 one-to-many 워크샵 형식으로 보안 설정 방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Startup Security Baseline은 최소한의 보안 규범이기 때문에 이후 서비스가 확장되며 추가적인 보안 위협이 존재하는 경우 반드시 추가적인 조치를 검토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Activation Day입니다.
Activation Day는 다양한 AWS의 보안 서비스를 활용하여 고객의 workload에 적용하는 방법을 실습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AWS Subject Matter Expert가 직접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시나리오 설명과 교육을 진행하고 직접 실습을 해볼 수 있는 hands-on lab 세션을 진행합니다. Activation Day는 AWS 보안 서비스에 낯선 고객이 AWS 보안 서비스에 deep dive하고 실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Activation Day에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Activation Day 페이지에서 원하시는 시나리오에 무료로 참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Security Snapshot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ecurity Snapshot은 고객을 담당하는 AWS account 팀이 AWS Trusted Advisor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보안 구성에 대한 평가를 수행합니다. AWS 티에이를 통해 보안 설정 검사를 자동화하고 발견된 문제가 있는 경우 이를 해결할 수 있도록 권장 조치 정보를 제공하며 AWS Organization으로 multi account 구성을 한 경우에도 전체 검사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AWS 보안 specialist가 요약된 메타데이터를 통해 AWS 보안 모범 사례와 고객의 보안 설정을 비교하여 리포트 형식으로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이미지가 Security Snapshot 리포트의 샘플 이미지인데요. 이 프로그램에서 활용하는 메타데이터는 구성 정보를 확인하기 위한 메타데이터일 뿐 고객의 데이터가 아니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Security Snapshot은 담당 account manager를 통해 신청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Security Maturity Model을 소개하겠습니다. Security Maturity Model은 클라우드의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보안 설정을 자가 진단하는 프로그램입니다. Security Maturity Model 소개 페이지에서 엑셀 형식으로 된 진단 도구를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요. 고객은 이 진단 도구의 항목을 보며 자가 진단을 수행한 뒤 어떤 보안 항목이 현재 부족한지 도표를 통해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용 방법을 조금 더 설명드리면 이렇게 SMM 소개 페이지에서 엑셀 형식의 점검 도구를 다운받으신 다음 다운로드 받은 엑셀 파일을 열어 항목을 확인하며 자가 진단을 수행합니다. 자가 진단이 완료되면 다른 탭에서 장표에 표시되는 것과 같이 점검 결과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또 다른 탭에서는 차트를 통해 결과를 한눈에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Security Health Improvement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Security Health Improvement 프로그램은 고객이 클라우드 보안 설정을 점수화하여 우선적으로 챙겨야 할 보안 항목에 대한 정보를 리포트를 통해 제공합니다. 또한 이 리포트에는 고객과 같은 산업군 또는 그룹 내 다른 업체와의 보안 설정 수준을 비교해서 참고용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자신의 보안 수준을 좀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으며 보안 서비스 도입을 검토할 때 유용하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Security Health Improvement 프로그램은 지난 십이 개월간 십 케이 이상 AWS 서비스 사용량이 있는 고객만 신청이 가능하며 해당 고객의 경우 담당 account manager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그래프는 Security Health Improvement 프로그램의 레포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인데요. AWS에서 제공하는 네 개의 core security 서비스 적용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네 개의 core security 서비스는 미운영 시 보안 사고의 가능성이 크게 높아지는 서비스인데요. 도입이 쉬워 빠른 시작이 가능하며 다수의 고객 성공 사례를 갖고 있는 서비스 목록입니다. 또한 오른쪽 그림과 같이 Security Health Improvement 프로그램은 Trusted Advisor 진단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다 가시성 있는 정보를 레포트를 통해 전달드리고 있으며 고객과 타 업체 간의 보안 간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Security Improvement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Security Improvement Program, 줄여서 에스아이피는 보안 best practice를 기반으로 한 security 현황을 측정하고 보안 영역의 수준 향상을 지원합니다. 에스아이피는 Enterprise Support Plan 구독이 필요한데요. Enterprise Support Plan을 구독하고 있는 고객이 담당 account manager 또는 담당 템을 통해 문의하면 SIP 담당 템이 고객과 인터뷰를 진행하여 현재 보안 수준을 진단하고 이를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레포트 형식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에스아이피는 고객이 AWS 보안 전문가와 보안 개선 전략을 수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지속적으로 보안 수준을 향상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함께 제공합니다. 에스아이피는 AWS 보안 서비스를 고객에게 적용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고객의 상황에 맞는 use case를 보안 specialist와 함께 분석하여 고객 맞춤의 action item을 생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따라서 보안 리스크를 줄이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안에 대한 가이드를 받고 싶은 고객이라면 에스아이피를 고려해 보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Enhanced Cloud Security Assessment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AWS Professional Service와 함께 고객의 pain point를 확인하고 as-is 아키텍처의 보안 문제를 진단합니다. 그리고 진단 결과와 함께 보안이 개선된 고객 맞춤형 to-be 아키텍처를 함께 리포트 형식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은 고객의 필요에 따라 보안 협의체 전담 파트너와 함께 진단과 실제 구축이 함께 진행되는 보안 프로젝트로 발전시켜 수행이 가능합니다. Enhanced Cloud Security Assessment 프로그램은 유료이며 보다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시면 담당 account manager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장표에서는 Enhanced Cloud Security Assessment 프로그램에서 기존 아키텍처의 단점을 분석하고 to-be 아키텍처를 제안하는 것을 보여주는 샘플 이미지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보안 지원 프로그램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상황별 활용 예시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사용 중인 AWS 계정을 최소한의 비용으로 안전하게 관리하고 싶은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계정 보안과 기본적인 보안 설정을 위해 Security Baseline Self Test 스크립트를 사용하여 계정 보안 설정을 강화하고 Startup Security Baseline을 이용하여 고객의 workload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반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 보안 수준 향상을 위해 Activation Day를 이용하여 여러가지 시나리오에서 보안을 적용하는 방법을 학습 및 적용한 뒤 Security Maturity Model을 이용하여 주기적으로 자가 진단을 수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황에서 자가 진단 대신 조금 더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다면 Security Snapshot을 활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DevOps를 담당하고 있는데 사내의 보안 전문 인력이 부족해서 개발과 운영 단계에서 보안 진단을 받기 어렵다면 Security Improvement Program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상황은 보안 운영 조직이 있고 AWS 사용량 규모가 어느 정도 큰 회사에서 AWS 보안에 대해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적용하며 사내 보안 역량을 강화하고 싶은 경우입니다. 이때는 Security Health Improvement Program을 활용하여 지속적으로 보안 수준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받으며 Security Maturity Model을 활용한 자가진단과 Security Improvement Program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활용하여 지속적으로 보안 역량을 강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회사의 보안 관리 책임자로서 회사의 보안 수준을 진단하고 향후 보안 강화 전략을 세우기 위해 도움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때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 보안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Enhanced Cloud Security Assessment를 활용하여 현재 고객의 pain point와 아키텍처 구성상의 보안 취약점을 진단받고 to-be 아키텍처까지 제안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비용이 들더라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빠르게 고객 맞춤형 아키텍처 설계와 구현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때는 Enhanced Cloud Security Assessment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시어 보안 진단부터 전달까지 검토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지속적인 보안 강화를 위해 Security Improvement Program까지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AWS에서 고객을 위해 지원하는 다양한 보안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 밖에도 Security Immersion Day와 교육 지원 프로그램 등 고객의 안전한 AWS 사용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AWS의 디지털 교육센터인 AWS Skill Builder를 통해 AWS 전문가가 개발한 육백 개 이상의 무료 on-demand 교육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맞는 권장 학습 계획을 통해 클라우드 역량을 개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입문자시라면 AWS 입문 기초과정 교육과 AWS 자격증 시험 준비 과정 컨텐츠를 통해 역량을 강화하실 수 있으시니 꼭 체크해 보세요. 큐알코드를 인식해 보시면 최근 AWS 공인 강사분들이 한국어로 촬영하고 lab demo를 포함한 AWS Technical Essential 교육에 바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또한 여러분의 클라우드 역량을 AWS 자격증을 통해 증명해 보세요. 에이더블유에스는 다양한 교육과 resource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성공적인 자격증 취득을 응원해 드립니다. 여기 있는 큐알코드로 접속해 보시면 AWS Cloud Practitioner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자료와 자격증 프로모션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도전해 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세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설문조사에 참여하여 의견을 주시면 앞으로 더욱 발전된 컨텐츠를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